요한 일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 아니라 너희가 앎을 인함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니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네. 거짓은 어, 진리에서 나지 않는 것은 다 거짓이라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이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지 않는 것은, 즉 사람에게서 나온 것은 다 거짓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차적으로 거짓과 참을 구별하는 방법은 하나님에서 나왔느냐 사람에게서 나왔느냐 이것 가지고 먼저 구별을 해야 됩니다. 즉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에서 나왔기 때문에 신구약 성경에 있는 도는 다 거짓이 아니고 참이다. 그 외에 어떤 말도 다 그것은 사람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건 다 거짓이다. 이렇게 우리가 먼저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진리에서는 무엇을 가르치느냐? 신구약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는 것은 다 거짓말하는 일이다 그랬습니다. 시인하지 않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구약 성경에 있는 이 진리의 말씀이 수없이 많지만은 그걸 간추리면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거짓말을 이렇게 정의하면 어, 알기가 쉽습니다. 또 우리가 붙들기도 쉽습니다. 우리는 어, 거짓말을 버리고 참말을 붙들려면 이렇게 복잡하게 어렵게 여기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된다. 그게 참말을 어, 붙드는 겁니다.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말을 하면 된다. 그것이 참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진리 외에는 다 거짓인데 이 진리는 하나님에서 나온 것인데 하나님이 나온 것은 신구약 성경뿐이다. 신구약 성경에는 무엇을 거짓이라 하느냐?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이 거짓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는 것이 거짓이다. 부인하는 것보다는 시인하지 않는 것은 범위가 훨씬 더 넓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것은 다 거짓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 나는 믿지 않는다. 나는 예수를 나는 어, 그건 다 거짓이라고 믿는다. 믿지 않는다 하고 부인하는 것보다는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어, 많은 어, 그런 어, 범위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 이렇게 시인하지 않는 것도 다 거짓말이다. 그 말. 거짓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것은 전부 거짓말이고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은 그거는 참말이다. 그것만이 참말만이 영생이 되는 겁니다. 참된 것만을 믿을 때 영생이 되는 것이지 참된 것을 믿지 않으면 영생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 영생은 무엇을 가르칩니까? 영생은 어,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저 예수를 부인하는 것은 아버지가 없다. 또 예수를 시인하는 자는 그 아들을 시인하는 아버지도 있다. 아버지도 있다. 아버지가 없다. 결과가 그렇게 됩니다. 아버지 없는 자를 고아라 그러고 아버지 있는 자를 어, 그런 아들이라 보통 그럽니다. 고아란 것은 부모가 없는 것이 고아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 하나님을 자기의 부모로 이렇게 에, 가지지 못한 사람은 참 불쌍하고 가련한 자예요. 그 세상에서도 제일 불쌍한 사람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라 그랬습니다. 또 헐벗고 굶주린 자, 다 이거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이에요. 과부는 남편이 없는 사람, 고아는 아버지가 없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이렇게 영원히 모시고 나는 그의 아들로 영원히 살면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고 아들을 위해서 전부를 다 드리고 아버지의 유업을 전부 다 유업으로 유업을 상속까지 해줍니다.
아버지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차이가 심히 큽니다. 아버지가 없으면 아버지의 유업을 상속을 못 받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호해 주지도 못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해 주지도 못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있는 자는 그 아버지가 사랑도 하지, 보호도 하지, 유업을 상속으로 물려도 주지. 그러니까 아버지 집도 있지, 아버지 집에 내가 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아, 우리는 아, 이 예수를 믿는 그 길은 곧 아버지가 있는, 있게 하는, 즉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는 것이다. 그 말. 우리의 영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영은 이미 아들이 됐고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심신의 기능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마귀의 자녀냐 하나님의 자녀냐. 즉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다 마귀의 자녀가 된다. 마귀의 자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니까 자꾸 이렇게 기본구원에 대한 우리가 믿지 않아도 우리가 믿기 전에 이미 다 우리 영을 구원한 그 아들들은 물론 그것도 아들입니다. 우리 영이 하나님의 아들 됨. 그러나 믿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이것은 곧 우리의 심신의 기능구원입니다. 우리의 심신이다. 심신의 기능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하나님과 같이 성화가 되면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유업으로 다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아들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들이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아들이 됩니다. 그래서 아들을 부인한 자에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시인하는 자에는 아버지가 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어, 이, 이, 그 복인 줄 모릅니다. 아버지가 있고 없고, 그 아버지는 주권자요, 전능자요, 완전자요, 모든 걸 다 가진 부자요, 우리를 다 보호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는 자요, 우리에게 하나님 유업을 다 물려줄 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라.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우리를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우리에게 삼아주신다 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랬습니다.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 그 심신의 기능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준다 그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 다음에 그 위치에 세워줍니다.
하나님 다음의 위치에 제사장, 선지자, 왕직이라는 이 유업을 물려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된다는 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이보다 더 부자 되는 길이 없고, 이보다 더 높은 직을 가질 길이 없고, 이보다 더 행복하고 영광스러운 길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들 되는 거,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는 거, 이 구원이 곧 예수를 믿을 때 된다. 믿으면 너가 거룩이 없는 자도 거룩을 받게 됩니다. 거룩이란 자기가 죄를 짓지 않아야 되는데 자기가 세상을 구별하지 못하고 세상을 막 죄를 막 취해놓으니까 더러워질 수 있는데 그 거룩이 돼야 되는데 이 거룩을 예수님이 대신 거룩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의가 없는데 우리가 다 율법을 다 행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율법을 다 대신 행해서 완전한 율법을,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을 때 우리가 받는 겁니다. 또 화친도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과 된 화친을 다 만들어서 우리에게 줄 때 우리는 받으면 돼요. 받는 방편이 믿는 것이요. 믿으라 이 말은 받으라 그 말입니다. 사죄칭의 화친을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을 이제 너는 받으라. 받는 방편이 믿는 것이요. 부인하면 못 받습니다. 나 그거 부인합니다. 주님 날 위하여 대속한 건 내가 부인합니다 하면 이 만들어 놓은 대속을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만들어 놓은 것을 믿으면 되는데 안 믿으니까 줄 수가 없어요. 기껏 믿으라 때문에 믿는 것조차 안 한다면 그는 못 받는 겁니다. 그래서 믿으라, 시인해라, 시인해라. 믿기만 믿으라. 자, 주님이 우리 위하여 대신 이 모든 것을 다 아, 사죄와 칭의와 화친과 영생의 소망을 이루어 주신 것을 믿으면 됩니다. 이룰 때에 죽고 부활하심에 이 희생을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심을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왔단 말은 어, 하나님이 인성을 입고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천해졌으며 올 때에 구유로 오으니까 얼마나 천해졌으며 얼마나 가난해졌으며, 이렇게 해서 마지막 얼마나 고난당하고 죽으셨으며, 또 영원토록 피조물을 입는 이 부활의 희생을 영원토록 덮어 쓰고 영원토록 계시는 희생을 하셨으며, 그래서 우리에게 이 네 가지 대속을 주은 것을 믿으면 됩니다. 믿으면. 근데 믿는 것은 내가 믿어야 되겠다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믿게 해줘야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믿음도 선물이니까 내가 믿으면 되지. 뭐 오늘 못 믿으면 내일 믿자. 내일 믿으면 모레 믿으면 되지 뭐. 내가 믿으면 믿고 내가 안 믿으면 내가 안 믿고, 그게 아니라 믿음도 하나님 믿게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경험을 많이 합니다. 아무리 믿으려 해도 안 믿어지고 어떤 데는 믿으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믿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 믿고 어떤 때 안 믿어지나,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믿어지느냐 하는 그겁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시면 그 성령으로 인하여 믿어집니다. 성령이 오면 성령이 하는 일은 예수님이 하신 대속을 우리가 알게 하는 것이고 믿게 하는 것이고, 또 그로 인하여 마음에 한없는 평안과 기쁨과 담대함이 나오게 하는 것이 성령이 하시네. 그 성령이 안 오면 예수님은 대속을 다 설정을 했지만은 우리가 믿는 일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진리를 보내고 진리를 보내서 믿도록 했고, 이 차적으로는 성령을 보내줘서 이제는 예수님의 대속을 온전케, 즉 믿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님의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것을 믿을 수 있도록 진리 주심을 감사하고 신구약 성경 주심을 감사하고 또 신구약 성경을 더 온전케 하는 어, 성령을 주심을 감사하고. 그런데 문제는 진리를 받아야 되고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진리는 어떻게 받으며 성령은 어떻게 받느냐, 이제 마지막 여기까지 도달된 겁니다. 뭐 하면 진리 받고 뭐 하면 성령 받습니까? 그러면 믿음이 오는데, 자, 어떨 때 믿음이 온다 했습니까? 믿음은 어디서 난다 했습니까? 들음에서 나며 그랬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랬습니다. 무엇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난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은 듣는다 말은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할 때 그 말. 가까이 하는 노력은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거조차 주님이 가만히 있는데 믿어지도록 하는, 주님 내가 믿음을 주옵소서 하고 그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중에 그래 내가 믿음을 줄 테니까, 내가 그리 원하는 믿음을 줄 테니까 내가 해란 대로 해라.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어, 여호와 율법을 너는 즐거워하고 주야로 주야로 묵상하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clears throat> 이렇게 애쓰고 힘쓰는 그것을 보고 주님이 진리를 통해서 믿음을 주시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믿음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하는, 즐거워하는 사람, 가까이 하는 사람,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주의 말씀을 자꾸 듣는 사람, 이 사람은 믿음이 생겨집니다. 근데 생기게 할 때 꼭 반드시 해야 될 것은 내 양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또 신령과 진정으로 힘을 다 기울여야 됩니다. 신령도 기울, 아, 신령하게 이 예배를 드려야 되고, 진정으로 자기는 다 드려서 양심도 드리고 마음도 드리고 몸도 드리고 소유도 드려서 예배를 드려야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이 말씀을 다 들었고 물도 마시고 또 떡도 먹었지만 그들은 다 광야에서 다 죽었다 그랬습니다. 다수가 다 죽었다. 안 먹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읽기도 다 했습니다. 근데 왜 그렇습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하지 않았다. 그냥 이름만 있고 형식만 있지. 예수님 계실 때도 바리새인들은 형식만 있지 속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텅 비었습니다. 외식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 진리의 은혜를 줘야만 믿고 성령의 은혜를 줘야만 우리가 믿어집니다. 그러면 진리와 성령을 받는 그 일에 힘을 써야 됩니다. 힘을 쓸 때 외식으로 하지 말고 진심으로 진정으로 사람의 눈만 어, 크게 의식해서 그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하지 말고 정말 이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에게 은혜 받기를 소원하고 믿음을 얻기를 소원하면서 그 말씀을 읽고 들을 때 하나님 그에게 자기도 모르게 믿음이 옵니다. 믿음이 오면, 믿어지면 기쁨과 감사가 나오고 오늘 찬송처럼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주의 사랑 때문에 기쁘도다 즐거워하도다 그래. 담대함이 나오고 소망이 나옵니다. 자기를 다 드리도 드리길 원하는 그런 마음도 나옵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계명을 지키라는 요 말씀, 그러나 계명을 우리가 못 지킵니다. 계명을 지키라 하면 그러나 예수님의 대속을 믿고 난 뒤에는 어떤 계명이라도 다 지킬 수 있는 힘이 속에 있기 때문에 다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 부자 청년이 영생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그러니까 계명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계명을 다 지키는데요. 너가 그러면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주랬습니다. 그건 못합니다. 계명을 다 못 지키는 겁니다. 계명을 왜 못 지킵니까? 계명은 자기가 아는 범위까지는 지켜도 최종 마지막 그 계명은 못 지킵니다. 계명을 못 지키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의 대속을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믿으면 그 속에 기쁨과 감사가 나오고 주를 위하여 어떻게 내가 보답할고, 오늘 찬송처럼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이렇게 받는데 어떻게 보답할고, 어떻게 주님한테 다 드릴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사랑이 아니고는 어떻게 네가 큰 이런 어, 위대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건 다 소용없다. 주님이 날 사랑하여 대속하신 이 은혜를 믿을 때 나오는 그 기쁨과 감사와 충만, 그 힘으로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 힘으로 가난한 사람을 이렇게 물을 주고 어, 또 양식을 주는 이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는 이 일은 예수님의 대속을 믿을 때 됩니다. 안 믿어서 안 믿는데도 계명을 지킬 수 있다면 그건 다 외식이라 그럽니다. 외식해도 뭐 안 믿어도 다 지키는 것으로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니까 자기의 상을 이미 다 받은 겁니다. 그 바리새인들은 인정받는 것이 목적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목적이다. 그러니까 안 믿어도 예수님의 대속을 믿지 않아도 이렇게 겉으로 행하는 것을 보여만 주면 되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자기를 높이 대해주니까 막 그것이 자기의 목적을 이루었으니까 구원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참이란 말은 예수님의 대속을 믿는 것만이 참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을 믿지 않는 것은 다 거짓말이에요. 예수님의 대속을 믿도록 이렇게 거기에 관련돼서 조금의 도움되는 말을 했으면 그는 참말을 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대속을 믿는데 요만큼 손해가 되는, 간접으로 간간접으로도 손해가 되는 그 말을 했다면 그것은 거짓말한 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이나 참말이나 기준은 예수님의 대속을 믿게 하느냐 믿게 하지 않느냐, 그, 그것이 기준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영이란 말은 예수님을 부인하게 하는 영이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란 말은 예수님을 믿게 하는 영이라 그 말입니다. 그 사람이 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옴이라 그래. 즉 그리스도, 즉 예수를 부인하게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 거짓과 참의 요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믿게 하는 고일에 도움이 되는 말이냐 오히려 그게 방해가 되는 말이냐, 요것 가지고 계산하고, 또 하나는 계명을 지키게 하는 말이냐 계명을 자꾸 어기게 하는 말이냐 그 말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을 믿어도 계명을 지켜 행하라 그랬어요. 요 행하는 믿음을 온전케 하는 요 계명입니다. 주님이 대신 다 온전케 한 것을 내가 받기 위해서는 받기 위해서 계명을 지키는 것이지, 내가 계명을 지켜서 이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계명 지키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계명을 다 지키, 지켜서 이룬 그 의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왜? 믿으면 되는데 믿는 것이 계명을 지킬 만큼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계명을 지키게 하는 말은 참말이에요. 계명 지키는데 자꾸 이렇게 반대가 되게 하는 그 말은 다 거짓말이라. 자, 이렇게 하면 성경에 이 기준이 둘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대속을 믿게 하는 말과 믿지 못하게 하는 말. 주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는 말과 계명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말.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거짓이냐 참이냐 우리가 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계산으로 우리는 거짓말을 안 해야 되겠다. 어떤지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 도움되는 말을 해야 되겠다. 예수님의 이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는 도움되는 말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는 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버지가 주신, 아버지가 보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아버지가 주신 계명을 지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를 믿고 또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면 아버지가 보내신 예수님을 믿고 또 아버지가 우리에게 명하신 그 계명을 지키고 그것이 참말이요. 그것이 구원이 됩니다. 자, 물을 마시고 떡을 먹으란 말이나 같은 말이에요. 물 마시란 말은 아버지가 주신 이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독생자를 보내시거든 믿고 그 말입니다. 떡을 먹으란 말은 아버지의 뜻대로, 즉 계명을 지키라 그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거짓말이냐 참말이냐 요 기준이요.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느냐 아들이 되지 않느냐는 요 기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되는 이 구원, 이 권세가 얼마나 큰지 그걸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 소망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그 일에 전부를 다 기울이고 계명을 지키는 그 일에 다 전부를 다 기울이게 되는 겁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